효과적인 발표는 그들의 목표,
효과적인 발표는 성취한다. 그들의 목표를 성취한다. 그리고 주로 가져오는데 몇몇 혜택과 배움을 가져오죠.
혜택과 배움,
누구에게?
모든
모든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
그들
그 프레젠테이션에 연관되어진 모든 사람들에게 혜택이나 배움을 가져오는 거죠. 뭐든지,
발표자나
여기 주어 플러스 be동사 했던 거지. 그것이 발표자든지 청중이든지 또는 교수, 강사든지 상관없이 그들 모두에게 어떤 혜택이나 배움을 가져오는 거죠.
발표자, 청중, 교수,
그들은 또한 얻게 되는데 뭐 얻게 돼? 좋은 점수를 얻게 되죠.
정부, 그들 평가,
뭐 한다면? 그들이 평가되어진다면 좋은 점수를 얻게 되는 거죠. 프레젠테이션은 필요하다. 뭐 할 필요가 있냐면 흥미로울 필요가 있고 유용할 필요가 있죠.
흥미로, 유용,
배움의 상황에.
하지만
하지만 그것은 또한 뭐일 수 있어야 되냐면 즐거울 수 있어야 되고 심지어 기억할 만할 수 있어야 되죠.
즐거워, 기억할
아, 너는 기억할지 모르죠. 더 많은 걸 기억할지 모르죠. 너의
친,
친구의 프레젠테이션의 내용을 더 많이 기억할지 모르죠. 뭐보다? 내용보다. 어떤 내용보다?
전달,
전달되는, 뭐에서?
강사의
강사에서 전달되는 내용보다 친구의 프레젠테이션의 내용을 더 잘 기억할지 모른다.
너는 아마도 기억할
너는 아마도 기억할지 모른다. 내용을, 뭐의 내용을?
너의
너의 자신의 발표의 내용을 더 많이 기억할지 모른다. 뭐보다? 내용보다.
교수의
Lecturer가 교수가 lecture지 이때는 강의의 내용보다. 근데 어떤 강의?
너가 참석했던
네가 참석했던 강의 내용보다 너 자신의 프레젠테이션의 내용을 또한 기억할지 모른다.
이것은 아마도
이것은 아마도 뭐 때문이냐면, 뭐 때문이야?
불안 레벨,
불안의 레벨, 뭐랑 연관되어진?
그 발표와 연관,
발표와 연관되어진 불안과 걱정의 레벨 때문일지도 모르고, 그리고 뭘 때문일지 몰라?
준비의
준비의 양 때문일지도 모르고, 그리고 리허설 타임, 연습 시간 때문일지도 모르죠.
리허설
근데 어떤 연습 시간? 필요로 되어지는, 뭘 위해서 필요로 되어지는?
발전하기
그 내용이 수동태 발달되기, 발전되기 위해서 필요로 되어지는 예행 연습 시간 때문에 더 잘 기억할 거라는 얘기죠. 다시 마지막 부분 다시. 이것은 뭐 때문이냐면, 불안의 레벨, 뭐와 연관된 프레젠테이션과 관련된 불안의 레벨 때문일 수도 있고, 그리고 준비를 위한 양과 연관될 수도 있고, 그리고 예행 연습 시간과 뭐에 필요되어지는 그 내용이 발전되고 발달하기 위해서 필요로 되어지는 예행 연습 시간의 양 때문일 수 있다는 얘기죠.
과 발전하기.
그래서 얘랑 얘랑 걸리는 거야, 이렇게.